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추석 명절 선물로 이렇게 좋은 채끝살, 한우 채끝살이 들어와 가지고 음, 토리랑 같이 채끝 짜파게티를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음, 풀무원 건면 로스팅 짜장면이고요. 이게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한우, 비싼 한우 채끝살입니다. 토리가 치즈를 좋아하니까 치즈도 준비했습니다. 토리가 라면도 잘 먹는데 토리랑 먹을 때 웬만하면 건면 같은 걸로 먹이게 되더라고요. 풀무원 거가 건면이 맛있어서 풀무원 걸로 하고 있습니다. 채끝. 채끝은 기름기가 좀 없어서 물을 살짝 남기고 스프를 넣겠습니다. 채끝살이 완성됐습니다. 원래는 조금 덜 익혀서 먹어야 맛있는데 채끝살이 우리 토리랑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바싹 익혔습니다. 완성입니다. 옆에 우리 토리는 벌써부터 여기 채끝살 <laughs> 먹기 시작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천천히 먹어. 또 뱉으려고. 아빠 거, 토리 거 드세요. 불자. 뜨거, 아따 뜨, 후후. 아이고 뜨거워요. 어우, 잘 먹네.
아유, 우리 가족 식사 끝. 후식으로 요구르트까지. 홍진아, 박수!